안녕하십니까. 세영 야생산삼 농장입니다. 오늘이 4월 1일이 되었습니다. 이제부터 이 산에도 이렇게 산나물이 고개를 조금씩 들기 시작했습니다. 어제까지 저희 산에는 이 엄지 쪽에는 눈이 많이 있었는데 어제 날씨가 영상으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눈들이 다 녹아버렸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 어제 우리 경북 경산에 계신 우리 이승생님이 이곳 농장에 왔습니다. 저희 우리 이승생님은 정년퇴직을 3년을 두고 미리 이 저희 농장에 오셔서 이 모종도 키우고 이 큰 삼도 조금 키우고 있습니다. 자, 우리 이 선생님 인사 좀 해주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이 연세가 많으십니다. 예. 자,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두 가지만 간단하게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보면은 지금 이곳은 산 정상입니다. 거진 정상인데도 토양이 엄청 좋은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여기 4년째 맞이하는 이 삼들을 3년을 키워서 이제 4년이 되는 삼을 작년 봄에 심었죠.
네, 작년 네, 4일 날.
작년 4월 4일 날 심었죠. 작년 4월 4일 날 심었는데 그동안 몸통이 얼마나 컸는지 한번 구경도 하고, 작년에 이 산밭에는 그렇게 비가 와도 지상부가 가을 늦게까지 다 있었죠.
네, 네.
예. 자, 그러면 우리 이 선생님이 직접 한번 이 삼 몇 개만 이렇게 저 내두만 있는 것을 한번 캐 보겠습니다.
네.
예, 저 옥비녀가 있는 모습을, 예, 한번, 야, 저기 나오, 자, 여기 이렇게, 예, 이게 지금 현재, 예, 한번 이렇게 손가락, 예, 고도 나오고, 예, 너무 총총, 자,
와,
자, 자, 여러분 보셨죠? 요게 이제 4년을 정확하게 맞이하는 삼입니다. 그래서 진짜 꽃 지상부가 올라오기 위해서 요렇게 지금 옥비녀 세상 눈이 요렇게 이 모습을 오늘 우리 이선생님과 이렇게 이선생님 캐주고 제가 설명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이제 꽃 아마 4월 요 정도 같으면은 4월 한 중순 정도만 되면은 지상부가 올라올 것입니다. 제가 앞전 방송에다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했지만은 이 지금 4년이 되는 삼은 사람 인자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 미도 이렇게 이쁘게 빠졌죠. 이 10파종을 해서 작년에 우리 모판에서 옮겨 심은 삼입니다. 자, 두 개만 캐세요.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이야기를 하지만은 이렇게 지금 꽃 이렇게 잎이 펴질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땅 속에 있는데, 예, 이 속에 이 아마 3구가 될란지 4구가 될란지는 아마 이 옥비녀 안에 세상 눈 안에 다 결정이 되어서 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시도 올게 내가 몇 개를 열 것이냐를 이 속에 이 세상 눈 안에 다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야, 요번에는 내가 열매를 한 10개를 열 것이다. 아니면 7개를 열 것이다. 미리 다 이 속에 이 옥비녀 속 세상 눈 속에 있다는 것도 여러분 한번 얘기를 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빠졌었죠? 야, 요것도 지금 나왔는데 요것도 지금 나이는 요것도 지금 보면은 4년 정도 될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래 보면은 4년이 돼도 내두 마디가 하나, 둘, 세 개 정도밖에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이 묘삼을 옮겨 심었던 것입니다. 이 속에도 이 옥비녀 속 세상 눈에도 이렇게 아마 금년에 이렇게 3구다 4구를 결정하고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매비 한 4구 되기는 힘이 들고 아마 이렇게 4년이 돼도 2구로 나오는 것도 있다는 것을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 선생님 이걸 다시 묻어두세요. 근데 이래 할 때 가지런히 해가지고, 예, 땅을 좀 깊게 파고, 예, 깊게 파고 그대로만 묻어두시면 됩니다. 예, 뿌리가 안 접치도록. 예. 자, 그렇게. 자, 여러분 세상 눈이 많이 나왔죠. 많이 자랐기 때문에 아마 빠르면은 4월 중순에는 아마 구경을 지상부가 땅속을 헤치고 나올 것입니다. 자, 회원 여러분, 그러면은 지금 이제 이 밑으로 내려가서 1년생 모종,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직까지 1년생 모종이 어떻게 생겼는지 아니면 얼마나 큰지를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해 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제 우리 이 선생님이 이렇게 이 땅은 이렇게 뚝을 만들지 않고 계단식으로 해서 생땅을 한 30cm 두고 복토로 해서 씨를 뿌린 것입니다. 어제 수고 많이 했습니다, 이 선생님.
네, 고맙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렇게 경사도가 많이 심하지 않는 곳에는 이렇게 생땅을 이렇게 한 30cm 두고 복토로 해서 계단식으로 만들어야만이 된다는 것도 한 번 더 이렇게 카메라에 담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는 산 정상에 가까운데도 이렇게 토양이 좋습니다. 그래서 비가 오더라도 그냥 자연스럽게 생땅은 두고 복토한 부분에 물이 많이 차이지 않게끔 해서 물이 자연적으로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흘러나갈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여러분 잘 보셨죠? 예, 그래서 이렇게 계단식으로 이렇게 경사도가 많이 심하지 않는 곳입니다. 자, 그러면 빨리 가서 우리 이 선생님 어제 우리가 캔 1년생 모종을 한번 보는 거로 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산삼시에 1년을 키운 야생 산삼의 1년생 모종을 여러분들은 구경을 할 것입니다. 자, 저게 가면은 어제 우리가 캐서 이 비늘에 좀 담아 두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이제 이 선생님은 이제 이곳에 또 내년에 또 씨를 받으면은 이곳에다가 다시 또 계단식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이렇게 요번 섭눈에, 요번 겨울에 이렇게 소나무들이 부러지고 다 망가진 것을 이 바깥으로 이렇게, 예, 다 정리를 했습니다. 예. 자, 그래서 금년에는 작년에 이 저희들이 사실은 이 많은 장마에 이 삼들을 이렇게 이 비가림을 조금 했어야 되는데 하질 못해서 이렇게 이 비를 맞아서 좀 이렇게 망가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회원 여러분들이나 구독하시는 여러분들이 진짜 순수 야생 산삼 종자 1년생을 여러분들은 구경을 할 것입니다. 자, 한번 자, 이렇게 어제 캔 거지 한번 다 봐보세요. 이제 봐도 괜찮습니다. 예. 자, 어제, 자, 여러분들, 예, 우리가 일반 인삼들은 이렇게 보면은 지금 뭐 채로 무슨 채로 나온다고 그래요? 한 채, 한 채, 두 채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인삼 모종을 아마 많이 봤을 것입니다.
한 채.
산에 심는 것을. 그러나 여러분 지금 보시면은 요게 바로 요 정도, 이 야생 산삼은 절대적으로 인삼과 같이 농약이나 영양제를 주지 않고 이렇게 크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지금 구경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야생 산삼 종자는 여러분들 보시면은 적은 거는 이수시계 정도 아니면은 요 정도. 예. 이제 2년을 키우면은 성냥개비 정도의 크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한 채 두 채 인삼밭에서 이 1년을 키운 모종들을 보면은 엄청 크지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야생산삼의 1년생 모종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전혀 황기도 없고 이 색깔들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빠지지만은 또 이렇게 방울삼과 일자로 된 것과 사람 인자처럼 다양한 모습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매번 이야기를 했지만은 1년생 모종을 구경하기는 제가 방송에서도 아직까지 1년생 모종을 처음 이렇게 동영상으로 올리는 것입니다. 왜냐 그러면은 2년까지 땅속에서 어느 정도 키워야 되기 때문에 2년에는 보여줬는데, 사실 제가 다시금 이렇게 이 뚝을 만들고 모판을 만들기 위해서 어제 남은 것을 조금 캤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크기가 요 정도밖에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인삼모종은 엄청나게 크지요. 그것은 제가 분명히 이야기를 하지만은 아무래도 인삼은 그렇게 수명이 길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야생산삼은 제가 매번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했지만은 3년만 되고 삼거의 형태를 잡아주면은 이제부터는 열매를 열리는 것도 있고 그렇게 했지만은 사멸치 않는다는 것을 몇 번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야생산삼의 이 조그마한 이 볼펜보다 이수수개보다는 조금 크겠죠. 근데 2년을 키우면 1, 2년만 잘 키우면은 인삼종자와는 달리 장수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알아주시면 될 것입니다. 자, 회원 여러분, 자, 1년생 모종을 이렇게 자, 여러분들은 지금 구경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보면은 그 산양삼 하시는 분들이나 산에 심는 이렇게 보면은 그 인삼밭에서 이렇게 1년생 모종들하고는 한 10분의 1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삼들은 영원히 3년 이상만 되면은 이 비바람에 모든 장마가 크게 와도 사멸치 않는 것이 바로 야생산삼입니다. 그래서 인삼이나 사실 이렇게 보면은 이 산양삼 하시는 분들 보면은 그다지 산에서 20년 가깝게 키울 수 있는 것은 못 됩니다. 물론 간혹은 있겠지만은 이 야생산삼은 그렇지 않고, 이 야생산삼이 이렇게 이 몸통이 1년생이 이렇게 적다고 해서 이렇게 안 크는 것은 아닙니다. 이 장수하는 식물들은 갑자기 크는 것이 아니고 언제부터 크느냐 그러면은 2년에 성냥개비 정도의 크기가 되면은 3년째부터 삼구가 열리면서 지상부가 이렇게 삼구로 나와서 그때부터 10년 동안 몸통을 어느 정도 엄지손가락 굵기의 몸통을 키우면서 잔미를 빼면서 그때부터는 이 몸통의 횡치와 내두만 만들지 몸통을 그렇게 키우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1, 2년만 잘 키우면은 장수할 수 있는 식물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회원 여러분 잘 보셨죠? 이 지금 저희 방송은 다른 방송과 달리 우리 귀농귀촌 하시고 또 이래 우리 협회에 가입하시는 분들과 또 우리 구독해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이렇게 다양한 모습들을 생동감 있게 이렇게 쓰는 것입니다. 우리 이 선생님 저희 집에 가면은 제가 그 일기 써놓은 걸 보셨죠?
네네.
2001년도까지 제가 일기를 쓰고 2002년도부터 제가 바빠서 유튜브를 하면서 지금 보면은 제가 이 생방송으로 생동감 있게 뭐 말은 잘 설명은 잘 하지 못하지만은 제 나름대로 이렇게 여러 분들에게 근거를 남기기 위해서 하는 방송이라 생각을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이 선생님 어제 저희 집에서 불편하지는 않았습니까?
잘 잤습니다.
예, 어제 우리가 그 삼겹살도 구워 먹고 많은 얘기를 했습니다. 연세가 너무 많으신 분이라가 젊은 분들이 우리 회원으로 오면 좋은데 연세가 많으셔가지고, 그래서 우리 이 선생님 같은 분들이 이제 정년 퇴직을 하고 멀리 이렇게 일거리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에 관심을 가지고 저희 협회에 가입해 주시고 저희 농장에서 이렇게 땅을 한 2000평 대 한 1500평?
네, 1500평.
한 1500평에 저희 산에 이렇게 토양이 좋습니다. 여러분 아마 이제 우리 이 선생님도 많이 보셨지만 경북지방에는 이런 땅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런 땅은.
이런 땅은 없습니다. 그래서 하늘이 내려준 땅이고, 그래서 우리 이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여기에 이제 시도 받으셔가지고 지금 이렇게 모판도 만들고 아까도 이렇게 보면은 4년을 맞이하는 삼들을 이렇게 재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도 안 죽지요?
네네.
정말입니다. 저희 방송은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또 실패한 것은 실패한 대로 이래 남기기 때문에 정말 이 방송이 앞으로 저희들이 얼마나 이 지구상에 남아 있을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이제 나이가 묵을 만큼 묵었고 20년 가깝게 이 산삼과 더불어 이렇게 살아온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1년생 모종들을 아마 또 파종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1년생 모종을 유튜브 상에 동영상으로 올린 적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야생산삼 1년생 모종들은 정말 적고 인삼과 비교했을 때 거의 10분의 1도 안 됩니다, 크기가. 그러나 이 삼들이 1년과 2년을 무사히만 넘기고 3년을 맞이하게 되면은 이 삼들은 정말 강인하게 정말 오랫동안 장수하는 식물로 봐주시면 됩니다. 정말입니다. 그래서 이 삼들은 3년째부터 10년까지 몸통을 많이 키웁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 유튜브가 제가 거진 한 480 몇 개가 있는데 그 동영상을 세영산삼 농장 TV를 보시면은 그 큰 삼들을 다 보여줬던 것입니다. 정말 5년만 잘 키우면은 토양이 좋은 곳에 아까 저렇게 적지만은 5년만 키우면은 엄지 손가락 정도 되는 것도 있고 또 손가락 정도가 되고 정말 이 인삼과는 종자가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면 합니다. 아까 여러분들 보셨지만은 지금껏 1년생 모종들은 제가 잘 키워 보여주지를 않았습니다. 어리기 때문에. 그래서 1, 2년만 잘 키우고 이렇게 보면은 살아만 있다 그러면은 3년째부터는 장수하는 식물로 봐주시면 됩니다. 정말 인삼종자와 산삼종자는 확연하게 다르다는 것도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선생님 오늘 가시겠네요.
네네.
오늘 이제 저 경산으로 갑니다. 예, 그래서 또 주일마다 이래 보면 한 번씩 들려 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망 작업도 이렇게 정리하고 또 산밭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소꿉장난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회원 여러분, 오늘이 4월 1일이 되었습니다. 이제부터 큰 추위는 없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날씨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4월 달에 가장 산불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산행을 할 시에는 필히 산불 조심하시고 또 이렇게 환절기에 건강들 하십시오. 자, 그러면 회원들 여러분들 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우리 이승생님이 오셔가지고 어제 저희도 많이 도와주고 이래 오면서 이렇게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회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